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 다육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이제 여름 돼가지고 제가 벌써부터 물을 안 줘요. 그랬더니 아, 얼굴이 굉장히 작아졌죠? 나울은 이런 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얼굴이 진짜 작아요. 지금 너무너무 작아졌어요. 근데 빠글빠글하니 정말 예쁘죠? 우리 집 나울. 여기 노블리 로즈. 이거는 음, 판매가 되는데요. 이거는 가, 오셔서 가져가야 돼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렇게 나울. 여기 이게 뭔지 아시죠? 이게 뭐지? <laughs> 기억이 자꾸 안 나네. 프리티, 프리티. 이렇게 프리티 모짐 심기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예쁘다는 거. 이거는 원종 프리티. 여기 여기 원종 프리티 멋스럽죠? 아, 천국의 계단이 이렇게 이제 꽃이, 꽃대가 이제, 꽃이 아니라 이제 잎이 이제 나와요. 우리 집이 춥긴 추운가 봐요. 다른 농장들은 아주 잎, 잎장, 잎, 이파리가 아주 파릇파릇한데 우리 집은 이제 이렇게 나오기 시작해요. 밤에 춥나 봐요. 아유, 요새 그냥 날씨가 너무나 더운데 낮에는, 밤에는 좀 쌀쌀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보시다시피 여기 이 멋있죠? 참 독특하게 생겼어요. 창 저기 뭐야 이 금들은 이렇게 버클리 금이거든요. 금들이 참 독특하게 생겼죠. 이렇게 금이 이렇게 사이즈를 보시죠? 사이즈 한 이십 정도 나오고요. 요 옆에 아이도 이렇게 똑같아요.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요 아이도 이렇게 멋스럽습니다. 요런 아이 버클리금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파스텔 철화, 얘가 이렇게 입장 보세요. 도톰하니 좀 굳은 아이예요. 이렇게 파스텔 철화 이렇게 이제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음, 한 십팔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도 십팔 정도 나오고요. 이, 이 아이들은 쌩얼이 나오게 하려면 물을 좀 많이 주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가져가서 물 주시면 안 돼요. 분채로 보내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굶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입장이 굉장히 아기자기하니 작아요. 이 사이즈 그렇게 많이 크지 않아요. 그런데도 되게 아기자기한 파스텔 철화, 네, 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는 옆에 론에반스.
론에반스 철화인데 사이즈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얼굴이 쌩얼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철화가 엮였어요. 론에반스 철화 요것도 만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론에반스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제가 론에반스 갖다가 좀 많이 팔았거든요. 철화도 이렇게 쌩얼이 엮이면서 이렇게 너무 예스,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이쁜 론에반스 철화 얘도 만 육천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패러독스. 패러독스 철화인데 얘는 진짜 제가 패러독스는 내가 너무 좋아하는 게 색감이 정말 예뻐요. 색감이. 색감이 정말 예쁘게 잘 드는 아이입니다. 만 육천 원이고요. 어, 사이즈는 어, 십팔 정도 돼요. 요것도 십팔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다섯 개 있어요. 요렇게 예쁘게 엮인 아이 패러독스 철화. 패러독스 철화 요거는 다섯 개 있습니다. 여기 옆에 아리엘. 아리엘 이거 이제 제가 조금 저렴하게 판매할 건데요. 사이즈는 이십 정도 되고 이게 중품 정도 돼요. 아리엘. 요거는 삼만 원이에요. 아리엘. 아리엘 이렇게 사이즈 되게 좋아요. 그리고 통통하니 진짜 예뻐요. 여름 날려면은 애들이 좀 통통한 게 좋겠죠. 요 옆에 올리비아. 올리비아. 아우, 얘도 정말 예쁘네. 이게 한 개씩 있어요. 단품이에요. 사이즈는 한 이십삼 정도 되네요. 단품이고요. 제가 이제 갖다가 조금 방송을 안 했는데 이 아이는 정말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는 삼만 원이에요. 올리비아 삼만 원, 아리엘도 삼만 원. 크기는 비슷해요. 두 개 다. 얘는 줄리아나예요. 줄리아나. 요게 제가 갖다가 어, 비 오는 비 다 맞춰놓고 햇볕에 이렇게 좀 되게 많이 오래 놔뒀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잎장이 짧아지면서 너무 어려가지고 제가 방송을 안 했던 아이인데 잎장 보세요. 통통해지니 이뻐졌습니다. 줄리아나 이렇게 군생, 줄리아나 군생이에요. 요런 아이 팔천 원 할게요. 줄리아나. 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얼굴이 어, 처음에 가졌을 땐 되게 컸어요. 그랬는데 햇볕에 계속 놔뒀더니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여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얼굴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줄리아나 군생 팔천 원입니다. 이게 온슬로우가 굉장히 묵둥이에요. 이거 보세요. 목대도 있어요. 너무 예쁘죠? 목대. 얘를 하엽이 너무 많이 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많이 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하니까 이렇게 목대가 드러난 요 아이 온슬로우예요. 얘는 오천 원이에요. 사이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거 보세요. 여기 이제 모둠 심기 해도 되고, 이제 제가 온슬로우 모둠 심기 했잖아요. 요거 요런 거 사다가 모둠 심기 하셔도 돼요. 모둠 심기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목대 숨기고 심어도 되고요. 목대 또 살려서 심어도 되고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한 삼십 개 정도 있거든요. 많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주문하세요. 온슬로우 물 안 줘서 얘들이 요래요. 그래도 당분간은 택배할 거니까 물 안 줄 겁니다. 물이 줄줄 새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물 안 줬는데 이렇게 그래도 예쁜 아이 온슬로우 오천 원입니다. 오, 여기 카시오 적금이 있네요. 이거 보이시죠? 사이즈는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카시오 적금 좀 큰 걸로 골라 드릴게요. 요 아이 만 원이에요. 카시오 적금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아주 예쁩니다. 카시오 적금 만 원입니다. 여기 큐빅, 큐빅이 너무 예뻐서 제가 좀 가져왔어요. 여기 요 이색 화분에 있는데 요런 거 삼천 원이에요. 큐빅. 큐빅 이게 제가 물을 안 줘서 말랑말랑한데 정말 예쁘죠? 큐빅. 어, 이거 보는 것보다 훨씬 예뻐요. 이거 사이즈는 제가 한번 재드릴게요. 근데 작은 아이도 있고 큰 아이도 있, 있는데 랜덤으로 가는 거 아시죠? 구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요렇게 요 화분에 꽉 차도록 있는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 큐빅 삼천 원이에요. 옆에 큐빅 철화 엮인 게 보이죠? 요렇게 어, 큐빅 철화 엮인 거는 한 다섯 개 정도만 있네요. 다섯 개. 요렇게 철화 엮인 거는 오천 원이에요. 큐빅 철화 이렇게 엮인 거, 큐빅 철화 이렇게 돼 있는 애는 오천 원이에요. 여기, 여기 요거는 삼천 원. 큐빅 아주 묵둥이고요. 벌써 이렇게 느껴지죠? 포스가 너무 예쁜 큐빅 삼천 원과 여기 철화, 철화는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리치아이 백금이에요. 이렇게 사이즈 제법 크고요. 이제 화분이 사이즈가 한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 제법 크고 이렇게 멋진 리치아이 백금 요런 아이는 만 원이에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 제법 큽니다. 키를 한번 재드릴게요. 여기 지금 제가 많이는 안 가져왔는데 키는 이렇게 한 십삼 정도 되네요. 다 키는 십삼 정도 혹은 이런 식으로 옆에 줄자를 갖다 놓고 사이즈를 재보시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리치아이 백금 만 원입니다. 오, 여기 한엽 송록이 있었네요. 이거 장, 이거 제가 작년 삼월 달에 가져온 것 같아요. 방송을 어, 몇 번 했는데 그때는 제가 인기가 없었나 봐요. 요런 아이 삼천 원이에요. 한엽 송록 요렇게 요런 아이 되게 예쁘죠? 이렇게 모둠 심기 해놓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한엽 송록 얘는 삼천 원이에요. 여기 몇 개 없으니까 빨리 주문하세요. 색감 보세요. 색감 정말 장난 아닙니다. 여기 이 자리에서 지금 일 년 넘게 있은 아이예요. 한엽송록 삼천 원입니다. 이 한엽송록 이렇게 제가 모둠 심기 해놓은 아이예요. 보이시죠? 아, 잘 안 보이나? 이렇게. 아이고, 저 안에 들어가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꺼내 볼게요. 이렇게 아주 이렇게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요 아이 이렇게 모둠 심기 하면 돼요. 한엽송록. 어우, 이렇게 해서 작년에 좀 많이 팔았는데 제가 저기 방치해 놨더니 더 예뻐졌습니다. 한엽송록이에요. 온슬로우 아까 묵둥이는 오천 원 했는데요. 이 아이 아주 로제트가 쭉 거론이 예쁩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 삼천 원이에요. 이렇게 쭉 거르는 이런 아이 온슬로우. 제가 온슬로우 너무 좋아해 가지고 아, 좀 이렇게 이제 또 많이 가져다가 또 굳혀놨어요. 이렇게 통통하죠? 굳혀놓은 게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온슬로우 아까 요 앞에 어, 설명한 거는 오천 원짜리 묵둥이고요. 요거는 묵둥이 아닌 아이는 삼천 원. 주문하실 때 오천 원과 삼천 원을 구분해 주시면 제가 편해요. 이렇게 온슬로우 이런 아이는 삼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노도항파라는 아이예요. 노도항파.
제가 이렇게 작은 아이를 갖다가 분갈이해서 이렇게 막 키웠어요. 이렇게 크죠? 요런 아이 요렇게 몇 개 없어요. 사이즈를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어, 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이렇게 노도 항파 이렇게 사천 원입니다. 노도 항파 요거 이제 묵은 게 보여질 거예요. 이렇게 입장 보세요. 엄청 묵었습니다. 이런 아이 사천 원입니다. 온슬로우를 그런 아까 그런 아이를 제가 이렇게 모둠 심기 한 거예요. 이렇게 해놓은 지가 아, 일 년이 좀 넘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온슬로우 이게 얘도 물을 안 줘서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아까 그런 아이들 갖다가 이렇게 모둠 심기 하면 이렇게 된다고요. 너무 예쁘죠? 진짜 멋져요. 이렇게 제가 봐도 이쁩니다. <laughs> 오, 옆에 미, 옆에 모나미가 하나 있네. 모나미, 모나미. 오, 이거 멋진데요? 어, 이거 삼만 원짜리인데, 오, 저번에 또 가, 또 갖고 왔는데 제가 또 잊어버리고 영상을 안 찍었어요. 너무 많다 보니까 그렇게 돼요. 이거는 모나미 삼만 원짜리예요. 엘엔에스 대품. 이 아이도 제가 좀 물을 안 줬는데 이 둘, 넷, 여섯, 일곱 개나 되네. 머리가 이렇게 목대도 좋고요. 어, 갖다 놓은 지는 전에 갖다가 많이 팔고 이제 남은 아이예요. 몇 개 안 됩니다. 요렇게 세 개 있어요. 요 아이는 좀 더 묵었어요. 머리가 많고 작고 따진 게 아니라 얘는 묵었고 얘도 머리가 이렇게 세 개 남았습니다. 요 세 개 사만 원씩이에요. 엘엔에스 이거 보세요. 아주 겨, 여름에 이런 아이들이 안 죽고 여름 잘 나죠. 이런 아이들이. 엘엔에스 요런 아이 세 개 있습니다. 사만 원입니다. 이 온슬로우는 자연군생이에요. 자연군생이고요. 이거는 음, 가격이 조금 있어요. 이 아이는 어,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이건 화분값 빼, 빼고 어, 이렇게 뽑아서 보내드릴게요. 원하시면 어, 전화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옆에 이거 마카디아마, 마카디마야, 마카디마야, 마카디마야. 아, 이름 좀 특이해. 얘는 제가 얼굴이 우리 집에 갖다 놓고 촬영한다는 걸 맨날 잊어버려. 몇 개 안 돼요. 세 개 있어요. 이렇게 묵은둥이 막 마카디마야, 마카디마야. 아우, 이름 어려워. 진짜 어려워요. 한 세 개 있어요. 이렇게 목대가 요런 아이 마카디마야, 요런 아이 삼만 원이에요. 여기. 아, 너무 이쁘다. 너무 환상적이에요. 이런 게 정말 다육이를 좋아하면서 이런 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마카디마야 요러고 삼만 원입니다. 맹은 이제 만 원짜리가 다 팔린 것 같아요. 요런 아이. 이 입장 한번 보세요. 이렇게 통통하니 예뻐요. 요런 아이는 만 원짜리는 많이 있었는데 어, 제가 방송에서 다 팔았어요. 요런 아이 만 육천 원이에요. 춘맹 아주 입장 좋습니다. 군생이고요. 자연군생이에요. 제가 이거는 제가 분갈이에서 일 년 넘, 한 이 년 가까이 키워놓은 아이예요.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수형 예쁜 아이 다 분채로 보내드릴게요. 춘맹 만 육천 원입니다. 요렇게 몇 개 없네요. 이것도. 오, 나울이 정말 멋져요. 이렇게 나울, 요거 나울을 요거는 만 원짜리예요. 이제 한번 재드릴게요. 오, 여기까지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나울 이십이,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런 아이들 만 원이에요. 보세요. 목대 좋고요. 이렇게 입장도 예쁘고 아주 튼튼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있어요. 옆에도 아주 웃자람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예쁘게 잘 자란 아이 나울 만 원이에요. 요게 너무 예쁩니다. 이거 보세요. 이런 식으로 아주 입장도 이렇게 너무 좋아요. 요런 아이들 분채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요런 아이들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 만 원이에요. 오, 너무 예쁩니다. 제가 이거는 제가 분갈이해서 어, 조그마한 아이를 갖다가 키웠어요. 그래서 일 년 넘게 키워놓은 아이인데 여기 보이 사이즈 보이시죠? 요런 아이들 여기 몇 개 있네요. 요렇게 예쁜 아이들 만 원입니다. 얘는 벽어원이요. 벽어원. 벽어원. 이렇게 아주 사이즈가 제법 크네요. 벽어원. 오, 이십오 센티미터. 근데 이제 요게 롱 화분에 심어 놓으면 요렇게 흘러내리는 이런 느낌이 좋아서, 어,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느낌. 요렇게 아주 웃자람 하나 없이 다닥다닥 요렇게 붙어 있어요. 요렇게 요런 아이 너무 예쁩니다. 벽원 요렇게 사이즈 요렇게 좋아요. 요거 한 아, 이렇게 사이즈 보이시죠? 이렇게 끝도 없는 사이즈입니다. 요런 아이 육천 원 할게요. 이제 사이즈 엄청 좋아요. 이렇게 농화분에 심어 놓으면 쭉쭉 늘어지는 맛이 있죠. 얘는 벽원 육천 원입니다. 여기, 와, 여기 보세요. 멀로, 멀로가 작은 것만 판매했는데 이거 보세요. 사이즈가 십칠 정도 나오고요. 요거 정말 사이즈 커요. 여기 하나짜리도 가격은 같아요. 이렇게 두 개짜리랑 하나짜리 가격 다 같다는 거. 사이즈 보세요. 보실까요? 이렇게 사이즈 되게 크고 이렇게 잎장 통통하니 좋습니다. 멀로 정말 핫한 가격이에요. 이 기회에 한번 장만해 보세요. 만 육천 원이에요. 몇 개 없네요. 머리 두 개짜리도 있고 이렇게 자연군생 네 개짜리도 있네요. 이렇게 세 개짜리도 있고 사이즈는 이렇게 세 개짜리는 좀 작네. 자연군생이에요. 여기 여기도 세 개짜리가 있고 여기 여기 두 개짜리도 굉장히 큽니다. 요 사이즈 보세요. 여기도 요런 아이들 이렇게 옆에는 외두짜리도 이렇게 사이즈는 커요. 사이즈 이렇게 옆에다 줄자를 놓고서 한번 보세요. 나중에 이렇게 작다고 뭐라고 하시지 말고 이렇게 외두짜리도 이렇게 너무 멋져요. 아, 얘도 제가 어, 이거 진짜 이건 들지도 못하게 무겁네. 만 육천 원이에요. 이거 보세요. 제가 어, 이게 진짜 싸게 파는 거예요. 이거 핫한 가격이에요. 정말 싼 거, 싸게 파는 거예요. 요게 지금 어떻게 보여주나? <laughs> 이 얼굴이 작은 아이도 얘는 화분을 작, 작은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 아이. 여기 이런데 이제 하엽 지는 거는 너무 그 걱정하지 마세요. 나중에 마르면 떼어내면 되는 거니까 위에서도 하엽이 지더라고요. 이렇게 뭘로 보이시죠? 대단해요. 얘도 이렇게 보세요. 예, 뭘로 여기도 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크네요. 대품은 아니에요. 근데 대품은 아닙니다. 사이즈 아까 재드렸죠? 이게 보시고 사이즈 잘 확인하시고 오해 없으시길 바래요. 사이즈는 이거 보이시죠? 십삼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요거는 외두, 외두도 십사 정도 나와요. 이것도 외두, 외두도 십사 정도 나와요. 엄청 예뻐요. 그리고 사이즈 큽니다. 여기 오래 묵은 게 느껴지죠? 이게 만 육천 원입니다. 어, 오늘은 또 여기까지만 촬영할게요. 제가 많이 촬영하면 집중도 안 되고 목소리도 갈라지고 아, 조금 힘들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기는 어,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데 벽초지 수목원 검색하시고 오시면 돼요. 그러면 벽초지 수목원 주차장 앞길로 쭉 들어오셨다가 좌회전 하시면 어, 오십 미터 전방에 오른쪽 편에 어, 저희 간판이 보입니다. 근데 이제 벽초지 수목원에서 삼백오십에서 사백 미터 밖에 안 되니까 거기서도 저희 농장이 보여요. 가깝죠? 잘 찾아오시길 바라고요. 오늘 날씨도 더운데 어, 즐거운 음, 하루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